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슬라우치 햇 리뷰입니다. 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 점 사 버전 이후에 게임을 시작하신 뉴비분들은 무조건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육이 이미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재화가 부족할 경우에는 건너뛰셔도 되는 그런 캐릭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요 통찰 효과 때문인데요. 이 일 통찰 효과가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입니다. 속성 감소, 상태 이상, 제어 세 가지를 해제를 해주는데 이게 이제 기존에 육이 독점적으로 가지고 있던 버프 해제 능력을 이제 가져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가지를 해제를 하기 때문에 이게 육의 버프 스킬 기준으로 보면은 이 레벨 스킬을 사용을 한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버프, 아니 디버프 해제 능력 자체는 오히려 육보다도 슬라우치 햇이 더 좋다고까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반대로 이제 슬라우치 햇의 핵심 요소인 요 동승과 기마술의 경우에는 역시나 오성 캐릭터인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조금 손색이 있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컨셉은 사실은 재밌고요. 이제 이리저리 가지고 놀기는 좋은데 동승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공격력이 슬라우치 햇의 오 퍼센트, 그리고 형상을 뚫어도 이제 팔 퍼센트인데 이러면은 대략 한 백 정도의 공격력을 넣어주는 거거든요. 카카니아와 비교를 했을 때 이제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정도로 수치가 낮기 때문에 뭐 정말 정말 저성급 캐릭터에다가 이거를 씌워서 가지고 논다 하는 게 아닌 이상 그렇게까지 유의미한 버프 수치는 아닐 것 같습니다. 기마술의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기는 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스킬을 한 번을 공짜로 사용하게 해주기 때문에 특히나 안조날라랑 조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안조날라의 카드가 말라서 음송 스킬을 사용하기가 어려울 때 얘로 이제 발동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써보면은 꽤나 유용하긴 한데 뭐 그거 하나를 보고 파티 자리 하나를 할애하는 거는 아무래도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이제 추천이 될 만한 조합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궁극기 같은 경우에도 일 스킬을 하나 사용을 하게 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 역시 마찬가지로 카드 소모 없이 공격 스킬을 하나 사용하게 해준다는 거는 뭐 보기에 따라서는 유용할 수 있지만 최종 술식을 쓰고도 스킬 일 레벨 하나를 쓴다는 게 그렇게까지 효율이 좋은 선택은 아니기 때문에 이 역시도 약간 좀 애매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뭐 필요한 기록 넣고 이런저런 이제 공명 세팅이나 이런 거 더 해가지고 공격력을 한 이천까지 끌어올린다. 그래서 버프가 한 백육십 정도 풀영상 기준으로 이제 공격력 버프가 동승해서 백육십 정도 들어가 준다. 이러면은 뭐 나쁘지 않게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오성 캐릭터의 체급상 이게 이천까지 뽑힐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뭐 그런 목적이라면은 사실 카카니아를 쓰는 게 훨씬 낫기 때문에 이래저래 조금 애매해 보이고요. 결국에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일 통찰 이상을 찍어준 다음에 육의 대체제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육만으로는 해제하기가 버거웠던 이제 디버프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는 그런 스테이지들에서 사실상 육과 투스페어리 궁극기, 빌라 궁극기 이런 식으로 이제 육을 제외하면은 다 궁극기 세팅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과 달리 슬라우치 햇이 들어가주게 되면은 이제 일반 스킬로 디버프를 해제할 수 있는 선택지가 두 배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이미 육이 있더라도 충분히 키워서 활용을 하실 그럴 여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빗속의 공상 삼백 다시 이 스테이지 같은 경우가 이제 슬라우치 햇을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스테이지입니다. 기존에는 투스페어리 육 빌라 뭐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투스페어리와 안조날라 계약을 하고 나머지는 석화를 열심히 해제하는 이런 식으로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때 빌라의 포지션이 되게 애매하거든요. 궁극기를 사용하면은 석화를 해제해 주기는 하지만 사실은 이제 빌라가 궁극기를 모을 만큼 행동을 그렇게 자주 할 여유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다지 유의미하진 않게 계륵처럼 있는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 자리에 슬라우치 햇이 대신 들어오게 되면은 석화를 액티브하게 해제를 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훨씬 늘어나기 때문에 이번 스테이지를 공략을 하는 게 훨씬 수월해지는 그런 감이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디버프 해제가 절실한 스테이지에서는 육이 이미 있더라도 슬라우치 햇을 추가로 또 투입할 여지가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재화가 그렇게까지 쪼들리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웬만해서는 조금은 키워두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앞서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일 통찰의 디버프 해제가 핵심이고 기마술이나 동승 이런 거는 아무래도 추천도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 보이기 때문에 일단은 한 이 통찰 오십 레벨 정도만 키워두시고 경우에 따라서 이제 상황을 봐가면서 나머지를 육성을 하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네요.